시월 십삼일 화요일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. 제이 차 한일중 삼 국 사이버 정책협의회가 십오일 서울에서 개최됩니다. 우리 측에서는 최성주 본부대사가, 일측에서는 시모카와 마키다 일본 외무성 사이버 정책 담당 대사가, 중국 측에서는 우하이 타오 중국 외교부 사이버 조정관이 각국 수석대표로 참석합니다. 삼 국은 이번 협의회에서 각국별 사이버 전략과 정책, 지역적, 국제적 사이버 협력, 사이버 공간상 국제법 규범 및 신뢰 구축 조치 등에 대해 논의할 예정입니다. 이번 협의회를 계기로 각국의 사이버 정책과 경험, 경험을 공유하고 상호 간 신뢰도 증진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. 이상입니다. 질문 있으십니까?
와이티엔 김세호입니다. 그 어저께 중국 측이 그 위안부 유네스코 관련해서 이제 그 주변국들과 공동 협의를 하겠다, 한번 이제 그 공조를 하겠다고 했는데 구체적인 우리 쪽에 전달된 메시지나 아니면 여기에 대한 우리 정부의 어떤 반응이 있습니까?
그 저도 어저께 그 외교부 대변인 발표를, 발표보다 질의응답 외교부 대변인이 말한 것을 제가 봤는데요. 어, 협력, 국제협력을 하겠다라고 말씀한 건 없는 것 같은데요. 예, 그런 것을 신중히, 예, 고민하고 검토하겠다 그랬으니까요.
공조를 하겠다, 검토하겠다.
그거는 지금 질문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 내용이고요. 제가 우선 그것을 말씀드리고, 어, 현재 우리 측 민간 단체들이 일본군 위안부 기록의 등재와 이를 위한 국제협력을 추진 중인 것으로 알고 있으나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까지 일일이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중국에서 쭉 뭐 구체적으로 뭐 그런 협력을 하자는 메시지가 없으면 여기에 대한 별도 그러면 정부
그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우리 민간 단체들이 추진하고 있습니다.
근데 정, 중국은 어저께 중, 그 정부 대변인이 공식적으로 이제 거기에 대해서
아니, 그거는 정, 그 제가 뭐 중국 측에 대변해서 얘기할 건 아니고 중국 측에서 그런 판단을 해도 우리 측에서는 민간 단체가 하기 때문에 그 뭐 민간 단체들이 그 판단해야 될 사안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뭐 제가 그런 상황을 예단해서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. 제가 모두에 말씀드렸다시피 그쪽에서 아직 검토 중인 거라고 한 사안에 대해서 결정이 돼서 우리 측과 협력을 요청한다면 그건 상당히 미래에 대한 상황을 상정해서 한 질문이기 때문에 사실은 뭐 제가 답변 안 드려도 됩니다만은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우리 민간 단체들의 그 단체가 추진 중인 그런 등재를 추진하고 있다. 그 점을 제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 네.
미디어펜의 김소정입니다. 그 언론 보도에 따르면 국제우주연맹에서 북한을 회원국으로 승인할 것이라는 그런 보도가 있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 정부가 어떻게 파악하고 계시는지, 뭐 경위나 이런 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파악을 하고 계시는지 궁금하고요. 혹시 관련해서 입장이 있으시면 좀 말씀을 해.
첫 번째 국제우주연맹이라고 그랬나요?
네, 국제우주연맹입니다.
제가 그런 것을 들어본 적이 없는데 이게 어, 정부 간 기구인지 민간 기구인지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겁니다. 제가 그 지금 질문한 내용에 대해서는 <laughs> 들어본 바가 없고요. 어, 그 저희가 뭐 거기에 대해서 어, 알려드릴 내용이 있으면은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. 하여간 근데 처음 제가 국제우주연맹이라는 것은 여태까지 제가 들어본 적이 없는 그런 뭐 기구인지 단체인지 뭐 임의 단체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더 이상 추가적인 질문 없으면 이만 하겠습니다. 그래서 수고하셨습니다.